안녕하세요. 무엇이든지 아주 쉽게 설명하는 불합격 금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국 단위 신입생 선발이 가능한 자사고 10곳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전국 단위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전사고는 대한민국 전역에서 학생을 모집할 수 있는 고등학교로 교육의 질과 대입, 실적 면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사고는 대개 기숙사 생활을 기반으로 하여 학생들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서울대, 이대, 해외 명문대 진학률이 높은 학교들이 많습니다. 특히 전국 단위 모집이 가능한 10개 자사고는 상위권 학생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각 학교는 고유한 교육 철학과 특색 있는 커리큘럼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래는 2025학년도 기준 전국 단위 자사고 10곳의 특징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1. 하나고등학교. 서울특별시에 있습니다. 하나고는 하나금융그룹의 지원을 받아 설립된 고등학교로 서울에서 유일하게 전국 단위로 학생을 모집합니다. 창의도전 나눔을 교육 이념으로 삼으며 학생 중심의 자기주도 학습과 체계적인 생활관리를 통해 매년 서울대, 의대, 해외 명문대 진학률이 높습니다. 기숙사 운영을 기본으로 하며 다양한 동아리 활동과 진로 맞춤형 교육이 강점입니다. 2. 민족사관고등학교. 강원도 횡성에 있습니다. 민사고는 국내 최초로 전원 기숙사 체제를 도입한 자사고로 글로벌 리더 양성을 목표로 설립되었습니다. 영어 중심 수업과 AP Advanced Placement 과정, 해외 대학 진학 프로그램이 매우 체계적이며 하버드, 예일, MIT 등 미국 명문대 진학 실적도 돋보입니다. 학업 강도가 매우 높으며 학생 선발 시 면접과 자기소개서 비중이 큽니다. 3. 외대부속고등학교. 경기도 용인에 있습니다. 한국외대 부속 외대부고는 외국어 교육과 글로벌 인재 양성에 특화된 학교입니다. 국제과, 인문과, 자연과 등으로 트랙이 나뉘며 특히 국제과는 IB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을 운영해 해외 대학 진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외국어 교육 환경과 글로벌 프로젝트가 풍부하며 학생 다양성이 특징입니다. 4. 상산고등학교. 전라북도 전주에 있습니다. 상산고는 수학과 과학 중심의 교육으로 유명한 자사고로 이공계 진학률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탄탄한 내신 관리 프로그램과 방과 후 심화학습이 강점이며 서울대 및 의대 진학 실적에서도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의 우수한 이과 학생들이 모이며 규칙적인 생활지도와 함께 엄격한 학사 관리가 특징입니다. 5. 북일고등학교. 충청남도 천안에 있습니다. 북일고는 일반계 자사고와 과학중점 자사고 두 트랙을 운영하며 균형 잡힌 인문이과 교육을 제공합니다. 모의 면접, 논술지도, 자기소개서 첨삭 등의 대입 준비 지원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며 기숙사 생활과 학습 관리도 철저합니다. 지역 내 명문고로서 전국 단위 선발을 통해 다양한 지역 학생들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6. 김천고등학교. 경상북도 김천에 있습니다. 김천고는 전통 명문고로서 전국 단위 자사고 지정 이후 학업 성취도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인문이과 계열을 균형 있게 운영하며 학생 자율동아리 활동과 봉사 프로그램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체계적인 진학 지도가 강점이며 의대, 치대 등 보건계열 진학률이 높습니다. 기숙사 생활을 통해 자기주도 학습과 공동체 생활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7. 현대청운고등학교. 울산광역시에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이 설립한 학교로 과학기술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과정이 강화되어 있습니다. 수학과학 특화 프로그램 외에도 창의융합교육, STEAM 교육이 활성화되어 있으며 현대차와 연계된 인턴십 및 진로체험도 가능해 실무 능력까지 갖출 수 있습니다. 기숙사 생활을 기반으로 자기주도 학습 시스템이 철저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8. 인천하늘고등학교. 인천광역시에 있습니다. 인천공항공사가 설립한 자사고로 글로벌 리더십 교육과 진로 맞춤형 교육이 장점입니다. 토론, 발표 중심의 수업이 많으며 외국어 및 제2외국어 교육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각종 국제 교류 프로그램과 영어 집중 과정이 운영돼 국제적 감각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9. 광양제철고등학교. 전라남도 광양에 있습니다. 포스코교육재단이 운영하는 자사고로 실무 중심의 과학기술 교육과 산학연계 프로그램이 특징입니다. 특히 포스코와의 협력을 통해 다양한 현장 학습과 인턴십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이공계열 진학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역 산업과 연계한 맞춤형 교육과정을 갖추고 있으며 생활기록부 관리도 체계적입니다. 10. 포항제철고등학교. 경상북도 포항에 있습니다. 광양제철고와 함께 포스코교육재단 소속인 이 학교는 포항 지역의 산업과 연계한 이공계 중심의 교육과정을 운영합니다. 학습과 생활이 균형 있게 운영되며 수학과학 심화과정은 물론 인문학적 소양도 함께 키울 수 있는 융합교육을 지향합니다. 기숙사 생활을 통해 자기주도 학습 역량도 높일 수 있으며 체계적인 진로 지도가 돋보입니다. 이처럼 전국 단위 자사고 10개교는 학업 성과와 교육 프로그램 면에서 매우 뛰어나며 상위권 학생들의 입시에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성적뿐 아니라 자기주도 학습 역량, 면접 준비, 학교별 특성을 정확히 파악해 준비하는 것이 합격의 핵심입니다. 각 자사고의 홈페이지와 학교 알림이를 통해 입학 요강, 생활, 대입, 실적 등을 비교 분석해 본인의 성향과 진로에 맞는 학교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불합격 금지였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